안녕하세요. 하늘에서 눈이 내려요. 오늘 하늘에서 눈이 내린다. 눈이 와서 오늘 영상을 좀 잘 찍어보려고 밖에 나왔어요.
가자.
아, 눈이 진짜 많이 와요. 아, 여기는 아, 수락산 아, 유원지에서 수락산으로 올라가는 등산로인데 아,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
아, 서울에 눈 안 오다가 이렇게 눈이 많이 온다.
냐. 눈, 눈 보여요? 눈? 하얀 눈?
힘들지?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. 난 아무 말도 할
미끄러지겠다.
서울에 눈 이렇게 많이 온 거 처음이다.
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
아, 진짜 나는 올해 눈을 못 보고 지나가는 줄 알았어. 하도 눈이 안 와가지고.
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
근데 진짜 눈이 오네.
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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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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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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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.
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다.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
왜? 아, 빨리. 아우, 뭐 이렇게 많이 갑자기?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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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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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
나무, 나무 타기!
I'm going going going
야, 나무, 나.
나무 타기!
crazy.
아!
Yeah.
야, 나무 얼마나 괴롭겠냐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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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나무를 사랑합시다.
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.
자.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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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. 내 맘을 받아줘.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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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
오, 멋있는데?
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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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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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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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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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.
자, 조심히 갑시다. 자.
좋아.
아, 찍어줄게, 나. 호호. 다시. 호호. 됐어, 이 새끼. 지금 연락 찍었네.
떼떼떼. 아, 예쁘다.
멈추고 싶은 시간, 눈 속에 머물고 싶은 풍경.
산다는 거 그런 거 아닌가요? 아침이면 다 잊을지라도, 아침이면 다 녹을지라도 눈을 밟으며 함께 걸어요. 인생은 그런 거 아닌가요? 그래서 삶의 시간을 만들어가는 거, 이런저런 춤을 추며 한바탕 즐기는 거. 저 하얀 눈 속에 나쁜 기억은 이제 다 잊어버려요. 그리고 웃어요. 우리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닌가요? 그러니 너무 심각할 것 없어요. 굳은 얼굴을 펴고 그냥 웃어버려요. 눈 속에 묻고. 해가 비추면 다 녹을 테니까요.
영화다, 영화.
달링앤블링 유튜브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발도장 찍고 가세요.